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심각한 청년 취업난 속에서도 지역 산업인력 양성을 위해 설립된 여수 테크니션 스쿨의 취업률은 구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석유화학 산업 침체가 길어지면서 지원자 수가 크게 줄었고 지역을 떠나는 교육생도 늘어 고민이 적지 않습니다. 문영철 기자입니다.
올해 여수 테크니션 스쿨에 입학한 이십 대 청년들. 기업체 인적성 검사에 대비해 이른 오전부터 수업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분야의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여수시가 지난 이천십 년 설립한 테크니션 스쿨. 화학과 영어 같은 기본적인 이론 교육은 물론 현장 전문가들의 특강 등 취업에 필요한 교육 과정을 운영합니다.
면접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컨설팅 전문 교수님께서 저희한테 일대일 멘토링을 해주고 계셔서 그게 가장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의 누적 취업률은 구십 퍼센트. 여수산단 취업 등용문으로 불리며 한때 입학 경쟁률이 십육 대 일을 기록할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석유화학 산업 침체가 길어지면서 올해 교육과정 지원자 수는 마흔 명 모집에 쉰여덟 명에 그쳤습니다. 인력 유출도 고민입니다. 과거엔 수료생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여수산단 기업에 취업했지만 석유화학 불황으로 채용 규모가 크게 줄면서 지난해에는 산단 취업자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나머지는 반도체 등 다른 업종에 취업했는데 석유화학 업황이 개선되지 않으면 이 같은 인력 유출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산업위기 대응 정책을 해가지고 구조조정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부가치 생산을 이런 위주로 하다 보면 그만큼 채용 인원도 늘려지지 않을까 지금 제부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수시와 테크니션 스쿨은 교육생들의 취업률을 높이고 타 지역 유출을 막기 위해 전남의 주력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차전지와 재생에너지, 에이아이 분야 등에 대한 교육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UN기후변화협약 기후주간 개최지로 여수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기후에너지 환경부는 기후주간 개최지로 여수가 확정됐으며 오는 사월 이십일부터 육 일 동안 여수엑스포 컨벤션센터 일원에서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기후주간 행사는 기후위기 대응 방안 등을 논의하는 국제 행사로 백구십팔 개 협약 당사국 관계자 등 천여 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여수 순천 광양 세 개시 인구가 일 년 만에 오천 명가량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기준 세 개시 인구는 육십구만 사천삼십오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사천팔백여 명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여수시가 사천오백여 명으로 가장 많이 줄었고 순천시도 팔백여 명 감소한 가운데 광양시는 오백여 명 증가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십만 명 아래로 내려온 전남 동부권 세 개시 인구는 올해 육십팔만 명대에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흥군이 다음 달부터 우주항공 복합도시 완성을 위한 범군민 서명운동을 벌입니다. 고흥군은 범정부 차원의 지원 근거를 담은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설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과 제이 우주센터 우주항공산업진흥원 유치를 촉구하는 서명운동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명운동은 각 읍면사무소나 고흥군 누리집 등 온오프라인에서 동시에 진행됩니다. 광양만권 미래첨단 소재 국가산단 방향성을 두고 최근 순천시와 광양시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반도체 국가산단을, 광양시는 이차전지 특화단지 조성을 추진하며 입장차를 보이고 있는데요. 전남 동부권이 두 산업의 남부권 최적의 입지 여건을 갖춘 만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입니다.
미래첨단 소재 국가산단 조성사업 예정지입니다. 전체 삼백구십육만여 제곱미터 면적으로 행정구역상 순천 해룡과 광양 세풍 지역이 맞물려 있습니다. 순천시는 최근 속도를 내고 있는 광주 전남 행정통합과 연계해 지역의 미래 전략 사업으로 이 일대에 대해 반도체 국가산단 지정을 건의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남부권 반도체 벨트 언급도 동력이 됐습니다. 순천시는 전남 광주의 행정통합 시민공청회 자리에서도 반도체 산단의 최적지임을 다시 한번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용인에 있는 걸 뜯어내려서 오라는 얘기 아닙니다. 지금 추가로 하는 것들을 전력과 물 사정이 니네들 안 좋으니까 이렇게 내려오게 해달라는 겁니다.
하지만 광양시는 순천시와 입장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광양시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부터 미래첨단 소재 국가산단 삼백구십육만여 제곱미터를 포함한 일곱 개 산단 지역 이천사백구십오만여 제곱미터 면적에 대해 이차전지 특화단지 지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차전지 기초 원료 소재 분야 산단으로 수년째 방향성을 정해놓고 추진 중인데 순천시의 제안으로 반도체 산단 쪽으로 선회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이미 이차전지 소재 산업 생태계가 확고하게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광양을 비롯해서 순천 일대에 이렇게 확고하게 구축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차전지 소재 산업의 고도화를 위해서는 반드시 국가 첨단 전략 산업 특화단지는 이차전지 관련이어야 한다.
전남 동부권은 이차 전지와 반도체 산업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때문에 광양만권 지역의 두 산업이 모두 단단하게 기반을 구축할 수 있도록 효율적 방안들이 검토돼야 한다는 의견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두 시가 이런 일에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것은 우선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광양 쪽에서 주장하는 이차 전지, 또 순천 쪽이 주장하는 반도체 산업을 가까운 위치에 있는 이 산업단지를 활용해서 서로 윈윈하는 쪽으로 좀 방향을 서로 맞춰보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철과 석유화학 산업의 침체 속에서 동부권 산단 재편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 미래 첨단 소재 산단이 이차 전지와 반도체 산업의 동반 상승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남부권 핵심 국가 산단으로 성공적으로 조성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을 위한 특별법 논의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통합청사 위치 논란과 별도로 재정 문제와 교육자치, 지방의회 구성 문제 등 또 다른 쟁점들도 해법이 만만치 않은데요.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행정통합특별법 논의의 또 다른 쟁점은 교육자치 문제입니다. 광주시 교육계는 교육자치 보장과 교직원의 인사 안정성이 담보되지 않는 통합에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 도시와 농어촌 간 교육 환경의 차이가 큰 만큼 충분한 숙의 과정이 선행돼야 한다는 이유입니다.
원칙적으로 찬성을 해왔고요. 또 이제 그 이후에 우려되는 점이나 해결되어야 할 문제, 통합이 된 후에 더 낫게 통합이 진행되기 위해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안들에 대해서는 몇 가지 첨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특별법에는 교육감 선출 방식에 예외를 두지 않는 원안이 유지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오는 유월 삼일 지방선거에선 광주 전남을 대표하는 단일 교육감 한 명을 선출하게 됩니다. 다음은 지방의회 정수 문제입니다. 광주시의회는 인구수에 비례해 이번 지방선거에서 선출하는 구의원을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늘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전남은 광역의원 한 석당 인구가 삼만 명 수준인 반면 광주는 육만 명으로 약 두 배에 달해 광주가 과소대표 상태에 놓일 수 있다는 겁니다. 반면 전남도 의회는 현행 정수 유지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 수렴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의원 정수 확대가 자리 늘리기로 비춰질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의회의 규모가 과도하게 커질 경우 통합의 목적인 행정 효율성에도 부합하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그렇다고 광주보다 면적이 스물네 배 넓은 전남의 지역별 대표성을 고려할 때 도의원 수를 줄이기도 쉽지 않습니다. 실제 양 시도는 헌법상 기초자치단체 선거구 획정에서 각각 인구 상하한선이라는 서로 다른 구조를 적용받고 있습니다. 상한 인구수를 초과한 선거구는 지역구를 나눠야 하는 분구 대상이 되고 하한 인구수를 미치지 못한 선거구는 합구 대상이 됩니다. 대도시와 농어촌이라는 특이점을 두고 갑론을박이 이어지면서 결국 해당 문제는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별도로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특별시장의 권한 이양에 걸맞게 의회의 권한도 함께 강화해 실질적인 자치가 가능하도록 하자는 방향이 특별법에 담겼습니다.
그 안에서 지자체가 아니라든가 뭐 국회 뭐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많은 논의들이 필요해요. 또 아직 다음에 이렇게 행정을 통합하기에 필요한 최소한의 있잖아요. 이제 법적 요건들이라든가 근거가 필요한 사항들 이런 것들 위주로 지금 이번에 가야 되겠죠.
네. 재정 논의도 집중과 분산을 놓고 시도 간 시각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통합특별시에 일괄 교부하자는 주장과 시군 등 기초자치단체에 직접 배분하자는 안이 맞서고 있는 겁니다. 국가에서 지방으로 이전할 공공기관 명칭을 법에 명확히 적시하자는 방안도 통합을 추진 중인 다른 시도의 반발과 맞물리면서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입법지원단은 최종 수정을 거쳐 조만간 당론으로 특별법을 발의할 예정인 가운데 전국 통합시도 공통안과 시도별 특례 조항을 어떻게 조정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희령입니다.
시민단체들이 전남 광주 행정통합특별법 발의에 앞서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시민들과 만나 논의하는 타운홀 미팅에 나서줄 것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광주 지역 시민단체협의회는 특별법 추진 과정이 시민 의견 수렴 없이 국회의원과 시도단체장 합의만으로 결정되고 있다며 비민주적 입법 과정에 대한 대통령의 인식을 듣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청사 위치와 운영 방식 등 충분한 논의 없이 합의된 사안들에 대해서도 대통령이 동의하는지 공개적으로 밝혀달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남 광주통합시의 주청사 소재지 논란과 관련해 김영록 전남지사는 이사갈 때 숟가락 위치를 정해놓고 가느냐는 선통합론을 강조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어제 완도에서 열린 시도 행정통합 도민공청회에서 모든 옥석을 가려서 추진하기에는 어렵다며 간담회 과정에서 뒤바뀐 통합청사 주소재지 논란과 관련해 이같이 해명했습니다. 청사 위치에 대한 논란이 뜨거워짐에 따라 세계 청사 표기도 동부, 무안, 광주 청사 순으로 정했다고 덧붙였지만 발언 이후 통합시의 청사 소재지가 숟가락으로 비교되는 게 적절한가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개관 이래 최다 방문객을 맞았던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올해 세계적인 문화예술 창제작과 교류의 거점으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올해 전당이 선보일 전시와 공연 콘텐츠를 박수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제일 회 ACC 미래상을 수상한 김하영 작가의 작품은 지난해 십만이 넘는 구름 관객을 끌어모으며 전 세계 미술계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올해 팔월엔 두 번째 미래상 수상자인 김영은 작가가 백 채널 스피커를 동원한 대형 사운드 비주얼 작품으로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올해 십일 회를 맞는 에이씨티 페스티벌은 기술과 욕망, 인간을 화두로 첨단 기술과 예술이 결합된 문화축제를 펼칩니다.
Audio visual live set이라고 해서 시각예술과 공연이 함께 융합된 그런 라이브 공연이 여러분을 찾아가게 됩니다.
범 내려온다와 시리렁 시리렁으로 잇따라 신드롬을 일으킨 미디어 판소리 연작도 계속됩니다. 올해 작품 소재가 적벽가라는 입소문에 벌써부터 중국 쪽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쪽에 맞는 것들도 좀 같이 예, 상의를 하자라고 해서 그것도 좀 추진할 건데 잘 되면 뭐 어, 저희가 만든 중국판이 아마 중국으로 좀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는 오월엔 옛 전남도청 재개관에 맞춰 에이씨씨의 오월 브랜드 연극 시간을 칠하는 사람을 다시 무대에 올립니다. 우리나라와 대만, 태국의 연출가들이 손을 잡은 연극 리매핑 아시아와 서울국제공연예술제와 공동 제작한 오페라 세 번째 전쟁도 주목할 만한 공연입니다.
올해부터는 광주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광주의 정신, 그다음에 아시아의 중점을 두고 있는 이러한 어, 것들에 어, 초점을 두어서 이것을 광주뿐만이 아니라 서울과 해외로 많이 진출시키는 데 더욱 중점을 두고자 합니다.
지난해 중앙아시아 상설 전시실인 길 위의 노마드를 연대 이어 올해부터는 서아시아 교류에 중점을 두고 네트워크를 확장합니다. 에이씨씨 재단은 지난해 화제를 모았던 뉴욕의 거장들 후속 전시로 모네와 르누아르, 반 고흐 등 인상주의 거장들의 작품전을 오는 구월 개막합니다. 세계적인 클래식 연주자 가족인 미샤 마이스키 트리오는 오는 유월 오일 에이씨씨에서 광주의 클래식 애호가들을 만납니다. 엠비씨 뉴스 박수인입니다.
올겨울 동계 전지훈련 등을 위해 초중고와 대학팀, 실업팀 등 이천오백여 명의 선수단이 여수를 방문했습니다. 여수시는 체육시설 대관료 전액과 일 인당 만 오천 원의 관광 체험 비용 등을 지원합니다. 한편 지난해 전지훈련 등을 위해 여수를 방문한 선수단은 팔만 육천여 명, 지역경제 파급 효과는 팔십구억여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해양수산부 스마트수산업 혁신 선도지구 공모에 선정된 고흥군이 관계기관과 함께 특수목적법인 설립에 들어갔습니다. 고흥군과 해양수산부, 수협중앙회 등은 최근 올 상반기 특수목적법인 설립을 목표로 투자유치 설명회를 비롯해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스마트 수산업 혁신 선도지구 사업은 정부 초혁신 경제 십오 대 과제 중 하나로 수산업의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 기후위기에도 안정적인 수산물 수급을 유지하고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하는 사업입니다. 순천시가 콘텐츠 산업을 중심으로 문화도시 성장 체계를 구축합니다. 순천시는 올해 문화도시 사업비 팔십억 원을 확보해 기업 지원과 인력 양성, 시민 향유 등을 결합한 사 대 전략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지역 콘텐츠 기업의 지식재산권 수출 상담과 계약을 지원하고 제작비와 우수작품 고도화 지원도 확대합니다. 또 스튜디오 순천과 창작 캠프 등 인재 양성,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고 주말의 광장 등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행사와 프로그램 규모도 키울 예정입니다. 광양농협이 사업실적 일조 팔천억 원으로 종합업적평가 전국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광양농협은 지난해 기준 금융자산 일조 오천억 원, 경제사업 칠백칠십억 원 등 모두 일조 팔천억 원의 실적을 기록하면서 단기순이익 삼십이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와 함께 광양농협은 경영성과뿐만 아니라 전국 단위 평가에서도 오 년 연속 종합업적평가 전국 일 등을 달성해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여수엠비씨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